이 밤에 누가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찾는 그분이 맞죠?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공포 전문 크리에이터 경덕이라고 합니다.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모션 인식 탐지기라고 오르골입니다. 앞에 센서가 있거든요, 동그란데.
네.
앞에 만약에 귀신이 있으면은 효과음, 노래가 나와요. 이게 사실 귀신들이 이제 심층적으로 잘 안 나와 있잖아요.
네.
이런 장비로 통해서 귀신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아, 실제로 이 현장에 많이 가시잖아요.
네네.
몇 년 차시죠? 2년 차?
예, 2년 차입니다.
2년 차 이렇게 귀신을 많이 보고 다니시면 실제로 느끼는 그런 경험을 하신 적 있나요?
네. 예, 그런 적 몇 번 있었어요. 실제로 어떠한 방에 딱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갑자기 찬바람이 싹 들어오면서 닭살이 쫙 돋아요.
그 찬바람 뭐예요?
한기. 영가가 갑자기 들어왔다는 거야.
흉가를 보기 전에 좀 미리 알아야 될 그런 수칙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흉가를 들어가기 전에 가장 주의해야 할 점, 들어가기 전에 일단 양해를 먼저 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오, 네. 네. 누구의 양해를요?
제가 거기 안에 살고 있는 귀신들한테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잠깐 아무것도 안 하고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들어가는 게 이 귀신분들한테 예의죠.
야.
그리고 거울을 봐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거울을 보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귀신이 다닐 수 있는 문들, 귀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귀신이 다닐 수 있는 통로. 그렇기 때문에 거울을 절대 봐서는 안 됩니다.
아, 그럼 거울을 보는 순간 귀신이 막 나올 수도 있네요.
그쵸?
와, 엄마야.
홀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 들어가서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같이 확인해 볼 거예요.
아, 너무 겁이 나.
천천히 들어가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좀 조용하게 들어가야 돼요.
가볼까요? 제발 제발.
진짜 뒤끝이시네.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다 이런 데 그냥 들어가도 돼요?
잠깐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 여기서 한번 써봅시다.
네. 그게 뭐예요?
요것은 EMF 측정기라고 전자기장 측정해 주는 겁니다.
네.
앞에 귀신들이 전파 타고 다니기 때문에 앞에 지금 전기 통하는 데 없죠?
네.
만약에 여기서 수치가 5단계까지 올라가면은 귀신이 있다는 소리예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 아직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어. 이 방.
어? 어?
봤어요, 방금?
왜? 4단계까지 갔어.
네. 쳐다보고 있어요. 와, 뭐야 여기? 저거 뭐고?
뭐야?
잠깐.
이 거울 조심해야 돼. 거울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무섭네.
어?
오! 봤나 지금? 이거 뭐고 이거?
와!
갑자기
와! 아, 소름!
뭐고? 구석에
갑자기 있었어요.
어, 어디 사라졌다.
지금 또 사라졌어.
어?
와!
있었는데? 어디 갔노?
와!
잠깐만. 다른 장비를 또 써볼게요. 이번에는 귀신의 목소리를 녹음을 해볼 거예요.
네.
실제로 해외 고스트헌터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EVP 녹음기라고 저희가 질문을 하고 녹음한 거를 들어볼 거예요.
대답을?
자, 이제 녹음 종료하고 들어볼게요.
네. 이번 편 잘 나올까요? 엄청 잘 나온대요. 시청률 나올까요?
어, 네! 방금 내려와 들었나 방금?
진짜 그러지 마요!
아, 방금 내려왔잖아요.
뭐가요? 나 모르겠어요.
방금 네!
어디?
잘 들어봐요.
시청률 나올까요? 우와, 우와, 우와!
네. 진짜? 우리 같이 있었죠? 우리 아무 말 안 했죠?
네. 이거 진짜 리얼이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시청률 나올까요?
네.
아, 너무 무서워.
이거 뭐지 이거 진짜로?
어?
이거 뭐야?
근데 귀신을 이렇게 폐가 다녀보니까 어때요?
그냥 좀 무섭기도 한데 더 신기한 것도 더 높은 것 같아요.
귀신의 목소리 같은 것도 들려요?
예. 그러니까 목소리는 실제로는 잘 안 들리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심령 장비 EVP 녹음기라고 있어요. 실제로 또 많이 잡혀요.
그러니까 뭐 소리가 들려요? 아니면 진짜 한글로, 한국말로 해줘요?
한국말로 말할 때도 있고 뭔가 이렇게 슥슥슥 치는 소리도 낼 때도 있고.
대박.
근데 절대 절대로 저는 제 이름 걸고 조작은 하지 않습니다.
귀신이다.
어,
무조건 100% 리얼리티로만.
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